오늘은 2026 Ahorn 캠퍼 A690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캠퍼는 단순한 여행용 차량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를 위한 이동식 집이자 off-grid 라이프스타일을 완성하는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아혼은 이미 유럽과 글로벌 캠핑 시장에서 품질과 내구성, 그리고 세심한 인테리어 감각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이번 A690 모델은 그 명성을 한층 강화하는 새로운 기술과 디자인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A690은 고급 알루미늄 바디 패널과 내후성 코팅이 적용되어 장시간 주행과 다양한 기후에서도 뛰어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차체 전면부는 공기역학적 설계로 고속 주행 시 안정성과 연비 효율을 높였으며 LED 주간 주행등과 full LED 헤드라이트로 낮과 밤 모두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측면에는 대형 전동 어닝이 장착되어 캠핑지에서 그늘과 비바람을 피할 수 있으며 외부 전원 연결 포트와 청수 오수 관리 시스템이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A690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6인까지 편안하게 숙박할 수 있는 레이아웃을 갖추고 있으며 상단 루프에는 넓은 overcab 침대가, 후방에는 퀸 사이즈 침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에는 회전식 운전 조수석과 L자형 소파, 그리고 접이식 테이블이 있어 식사나 여유로운 대화를 나누기에 적합합니다. 주방은 소형이지만 기능이 뛰어나며 2구 인덕션과 가스버너, 대형 싱크대, 그리고 90리터 냉장고가 기본 장착됩니다. 수납 공간은 캠퍼에서 중요한 요소인데 A690은 상부 캐비닛과 하부 서랍을 통해 넉넉한 용량을 제공합니다. 화장실은 샤워 부스와 변기, 세면대가 통합된 wet room 타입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이면서도 사용 편의성을 유지했습니다. 온수 시스템과 겨울철 난방 기능이 갖춰져 사계절 여행이 가능합니다. 엔진 성능은 2, 3리터 디젤 터보 엔진으로 약 160마력과 넉넉한 토크를 제공해 산악 지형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6단 자동 변속기와 전륜구동 시스템이 조합되어 부드럽고 직관적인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캠퍼치고 꽤 준수한 편으로 장거리 여행에서 주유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선 유지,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경고 기능 등을 지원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A690의 또 다른 강점은 off-grid 기능입니다. 루프에는 300W solar 패널이 장착되어 장기간 캠핑 시 전기 자급이 가능하며 대용량 리튬 배터리와 인버터가 있어 전자기기 충전이나 조명, 전기레인지 사용이 자유롭습니다.
물탱크 용량도 충분해 최소 3에서 4일은 별도의 보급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실내 마감재는 환경 친화적인 소재를 사용했으며 방음과 단열 성능이 뛰어나 외부 소음과 온도 변화에 덜 민감합니다. 나무 질감의 가구와 부드러운 패브릭, 은은한 LED 무드 조명이 어우러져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2026 Ahorn 캠퍼 A690은 단순한 캠퍼가 아니라 어디서든 집처럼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휴식 공간입니다. 도시의 번잡함을 벗어나 숲속, 호숫가, 바닷가 어디든 당신만의 거실을 펼칠 수 있고 차 안에서 요리하고 샤워하고 밤에는 별빛을 바라보며 잠들 수 있는 자유를 제공합니다. 특히 캠핑카를 처음 접하는 사람에게도 A690은 조작이 간단하고 유지 관리가 용이해 부담이 적습니다. 오랜 캠핑 경험을 가진 이들에게는 그만큼 업그레이드된 편의성과 기술력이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2026 Ahorn 캠퍼 A690은 단지 이동수단이 아니라 삶의 방식 자체를 바꾸는 도구입니다. 당신이 떠날 수 있는 모든 곳이 목적지가 되고 그곳에서의 시간은 오롯이 당신만의 것이 됩니다. 더 이상 호텔 예약이나 숙소 걱정 없이 당신이 원하는 순간에 원하는 장소로 떠날 수 있는 자유, 그것이 바로 A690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 캠퍼와 함께라면 여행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 자체가 됩니다.